네, 안녕하십니까. 콘따구리입니다. 오늘은 칼라 콘크리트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예, 이런 사진들을 보면 하나쯤 아름다운 건물을 좀 갖고 싶다는 생각들이 좀 들죠. 어떻게 칼라 콘크리트가 만들어질까요? 칼라 콘크리트는 엄밀하게 해서 노출 콘크리트에 속합니다. 예, 노출 콘크리트는 뭔가요? 콘크리트를 치고 겉면에 아무것도 안 하진. 그러면 여기다 우리가 뭐 색상을 입힌, 페인트를 입힌 그런 게 아니죠. 콘크리트 만들 때 아예 칼라를 입힌 겁니다. 일반 콘크리트는 회색을 나타내는데 아예 골재를 이렇게 골재를 쓰는 겁니다. 칼라 골재를 써가지고 이렇게 아름다운 빨간색, 뭐 노란색, 회색 이런 벽체를 만들 수도 있고요. 또는 안료에 염료를 첨가해 가지고 이러한 다양한 색상의 콘크리트를 만들 수가 있겠죠. 이게 지금 황토색의 페인트 칠한 것처럼 보이나 이것은 그것이 아니고요. 황토색 안료를 사용한 칼라 콘크리트에 속합니다. 일단 칼라 콘크리트의 표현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칼라 골재를 사용하는 거죠. 칼라 골재 중에는 이제 모래나 자갈을 사용해서 하는 건데요. 이런 것을 이용해서 칼라 노출 콘크리트를 표현하는 방법인데, 국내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색상의 골재 취득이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어디서 이런 골재가 많으냐 하면 남미 같은 경우에 굉장히 다양한 색깔의 골재가 나오고요. 또 중동 쪽에서 칼라 골재를 많이 수입해다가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부분 이렇게 염료에다가 안료를 첨가해서 만드는 건데요. 안료를 보통 시멘트량 대비해 가지고 보통 3에서 10% 정도를 사용합니다. 우리나라 KS 규격에는 안료 퍼센트 뭐 이런 거에 대한 규격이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만큼 칼라 콘크리트가 빈번하게 여러 곳에 많이 사용되지 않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이러한 가공 염료는 레미콘에 희석하여 사용하는데요. 여러 가지 색상의 칼라 콘크리트를 만들 수 있겠죠. 이런 칼라 브루시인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 뭐 색상은 이렇게 액상 안료를 자동으로 공급하는 시스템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색상이든 뭐 P196번을 해라 그러면 P196번을 지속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얼마든지 자유롭게 우리가 원하는 색상의 콘크리트, 노출 콘크리트죠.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안료를 무기안료를 쓸 건가 유기안료를 쓸 건가의 문제입니다. 무기안료와 유기안료의 각각 특징이 있겠죠. 말씀드리면 일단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무기안료 단점으로는 색상이 약간 떨어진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장점으로는 뭐예요? 내후성이 좋다는 얘기죠. 오래 갑니다. 그래서 건물에 한번 반영되면 그 색상이 지속되는 연수가 오래도록 갈 수가 있는 거죠.
콘크리트 시공 문제점 편안하게 해결되는 콘따구리.
유기안료는 어떨까요? 색상으로는 선명하지만 이러한 내광성이나 내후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엑스포를 한다고 하면 엑스포 행사를 열려고 하면 만약에 만들어 가지고 한 3개월 이 정도만 하면 건물을 부실 거잖아요. 이럴 경우에 색상을 좀 선명하게 하겠다 그러면 유기안료를 쓸 수가 있겠죠. 그런 경우에. 그렇지 않고 일반적으로 건물에다 적용하는 건 오래도록 이렇게 건물의 색상이 유지되는 걸 원하기 때문에 대체로 무기안료를 쓰죠. 유기안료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면 이런 콘크리트가 강알칼리죠. 그러니까 강알칼리에 대해서 내구성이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우리가 옥외에 사용하는 외면 콘크리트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러한 착색에는 무기안료가 적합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액상 무기안료 특징은 몇 가지 좀 살펴볼까요? 일단 배치 플랜트 믹서에다가 바로 투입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레미콘 회사에서 생산할 때 다른 레미콘을 생산하지 못할 뿐더러 또 그런 기회비용이 문제가 되죠. 그리고 이 레미콘 믹서를 세척한다는 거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믹서 트럭에다가 직접 우리가 투입이 가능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믹서 트럭만 씻으면 되죠. 그리고 이러한 무기안료는 환경 및 안전상의 문제가 없습니다. 또 믹스 트럭에서 간단하게 몇 분을 이렇게 레미콘 agitator를 갖다가 뒤에 레미콘을 몇 바퀴 돌려가지고 자체적으로 현장에서 혼합해가지고 균질한 색상 구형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아까 브로셔에도 보셨듯이 다양한 여러가지 색상이 구현이 반복적으로 생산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또한 색의 일치성이 뛰어납니다. 그러니까 액상 무기안료를 통해 가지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러한 칼라 콘크리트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아예 전체 콘크리트에 대해다가 무기안료를 써가지고 전체 구조물 자체를 타살하는 것이고요. 둘째는 먼저 공원 같은 곳에 1차적으로 회색의 콘크리트를 친 후에 표면 부분만 액상 무기안료를 섞어 가지고 색깔을 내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내구성에 대한 차이가 있겠죠. 포틀랜드 시멘트의 혼합력 착색제에 따라 가지고 그 색깔을 내는 방법이 다릅니다. 합성 산화철 색깔 어떤가요? 발색 성분 철이 있겠죠. Fe 성분 때문에 빨강 색깔입니다. 또한 우리가 산화크롬을 이용하면 녹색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산화철 같은 경우에 가지색, 카본 블랙 같은 경우에 검정색, 이런 발색 성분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각각에 맞는 적정 배합을 통해 가지고 칼라콘크리트, 무기염료 칼라 콘크리트를 만들 수 있겠죠. 오늘은 칼라 콘크리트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콘따구리.